연소의 3요소만 동반된 연소를 우리가 무슨 연소라고 부르냐면 표면 연소라고 앞으로 부를 거고요. 이 표면 연소의 뜻은 불꽃이 없는 연소를 표면 연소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되겠죠? 자, 그런데 연소의 4요소가 동반했다라고 하게 되면 요게 계속 나오니까 결국 뭐가 눈에 보인다? 불꽃이 눈에 보인다고 해서 요걸 무슨 연소? 불꽃 연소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에요. 시험 많이 나오니까. 연소 3요소만 하면 표면 연소, 4요소까지 가면 불꽃 연소. 그럼 여기서 불꽃 연소의 뜻은 불꽃이 보인다는 얘기가 되고, 불꽃이 보인다는 얘기는 가연성 기체가 계속 뭐하고 있다? 생성되고 있다. 요걸 우리가 연쇄 반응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잠깐 예습 삼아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당연히 연소에 필요한 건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불을 꺼트리려면, 불을 끌려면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뭐 하면 된다고요? 없애면 되는 거예요, 결론은. 그래서 하나씩 없애는 소화 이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이 가연물을 없애자라고 해서 나온 소화 이론이 제거소화라고 해요. 제거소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산불이 났어요. 산불이 났는데 바람이 있어 산불의 진행 방향이 있다고요. 그럼 진행 방향에 나무를 미리 쫙 벌목해 놓습니다. 그럼 더 이상 탈 가연물이 없으니까 자연소화가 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맞불 놓는다고 하죠. 타는 경로에 있는 가연물을 미리 다 태워놓는 거예요. 더 이상 탈 게 없도록. 그러면 가다가 더 이상 탈 가연물이 없으니까 자연소화가 일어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또 우리가 가스밸브에서 가스가 누출돼서 거기에 불이 붙어서 뭐 화염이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걸 갖다가 가스가 새어나와서 거기 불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끌려고 소화기 뿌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가스밸브로 뭐 하기만 하면 차단만 시켜주면 더 이상 나올 가스가 없으니까 불 꺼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제거소화라고 불러요. 자, 그 다음 이어서 산소 공급원을 없애주는 거. 그래서 더 이상 산화 반응하지 못하도록 산소를 없애자라고 한 겁니다. 그걸 우리가 무슨 소화? 질식 소화라고 하게 돼요. 촛불에서 불이 붙어 있었습니다. 촛불을 꺼트리는 방법, 우리가 뭐 손으로 강제로 불 끄는 방법도 있고 입으로 강하게 불을 끄는 방법도 있는데, 입으로 강하게 불을 끄는 방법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제거에 속해요. 그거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왜냐면 강한 느낌으로 한 번에 훅 불어야지 꺼지지 후 불고 있으면 안 꺼지잖아요. 그죠? 강한 바람으로 훅 끈다는 얘기는 그 주변의 가연성 기체를 강한 압력으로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가연성 물질을 없애는 거라서 그건 나중에 제거소에 공부할 건데, 그 소화시키는 방법 중에 양초를 소화시키는 방법 중에 위에 뭘 건 컵을 딱 덮어요.
유리컵을 위에 탁 덮어주게 되면 조금 있다가 불이 저절로 싹 꺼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컵을 덮는다는 얘기는 주변의 공기량을 희박하게 만드는 거죠. 작게 만드는 거예요. 산소를 부족하게 만드는 거. 우리가 무슨 소화? 질식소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라고 하는 걸 나중에 공부하시게 될 건데, 이 어떤 실내에 화재가 나게 되면 CO2를 막 뿌려요. 그러면 CO2가 자기 자신의 체적을 차지하면서 상대적으로 산소를 좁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산소 부족 현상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